수지티비.
가을에 어울리는 캠핑코 부드러운 안창살.
이렇게 먹는 것보다는 자, 따라와보세요. 짠! 제가 오늘 이걸로 캠핑 분위기를 가득 담은 피자를 만들어 보려고요. 양송이, 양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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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red onion, onion onion, onion onion 해주시고 이 도우를 이렇게 쫙, 쫙, 쫙 이렇게 하는 거 맞죠? 팩하듯이 이렇게 넓게 넓게 듬뿍 두두두두두두 양송이를 양송양송하게 red onion을 onion onion하게 채 다다다다다. 자, 오늘의 하이라이트 안창살! 이런 게 바로 리얼 바비큐죠?
토핑의 마무리는 안창살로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완성! 음, 음. 피자에 캠핑 분위기를 듬뿍! 도미노 리얼바비큐 피자!
수지처럼 만들기 어렵다고요? 여기로 전화하세요.
도미노피자 후후!